왔어.
오랜만이야.
<laughs> 이게 뭐한 짓이야.
캐리어를 가져왔어.
자리 좋은 데 있네.
자리 맡아놨지.
이야, 야, 일단 여기서 소주 하나 때리고. 갑니다용.
문은 왼쪽입니다.
아, 알았어. 카페 다옴.
카페 다옴.
아, 드디어 다 왔다.
다 왔어. <laughs> 다음.
카페 다옴.
뭔 개소리야!
옴.
아, 지금 여수 도착해서 저희는 여기 여수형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리형. 형 여수 처음이지?
처음이지.
오니까 어때요?
처음이자 마지막일 것 같아.
<laughs> 너무 멀어서?
멀고 뭐 없다.
이러형 왔어. 형 만나러 여수까지 왔어.
창 1위! 야, 여수 왔다. 나 처음으로 여수 왔다.
얼마만이냐. 와.
여수에서 성공한 사업가 김창희 씨를 만났습니다. 자,
통장에 100만 원 있어?
서울 강남에서 마케터로 일하다가 저기 여수에 라마다 호텔 스카우트 돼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라마다 호텔 아니야. 라마다 플라자야.
자, 우리 성공한 사업가가 타는 차는 무엇이 볼까요?
형 이것도 넣자.
여기다 실어야 돼, 여기다. 아기가 타고 있는데 아기가 없어.
깨!
대박. 청소까지.
와, 나 감동받았다. 미쳤다.
와, 미쳤다.
나 이거 세팅했는지 몰랐어.
이 세팅해놨어. 지금 왔는데.
해야 되는 줄 알았어.
와, 씨, 이건 찍어야겠다.
와, 잠깐만. 존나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나도 몰랐어.
와, 족발에 해외 햄버거에 수제 햄버거에 윙에, 와, 형 개인정?
인정? 해.
진짜 인정이에요.
야,
먹자야 이제. 잠깐.
어떻게 보면 창일이 집들이 겸 여수 처음이고 지금.
진짜 집들이다, 집들이, 집들이.
밖에 나가서 먹는 거보다 이게 훨씬 낫다.
아, 대박. 아, 예술이다. 아, 한잔 해야지.
아, 형 나도 한 잔 먹어야겠다.
너 있어 여기 참.
아, 형 한 잔 먹어야 돼.
아, 민철이 대박.
깨끗하다.
원래 여주 없으면 안 먹잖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야.
바로 넣어야
오, 씨.
놀아, 놀아, 놀아.
아, 많이 먹어라. 서울에서 우리 셋이 술집에서 술 먹고 있는데 그대로 우리만 여기 옮긴 것 같아.
응.
그러니까.
<laughs>
지게차 이렇게 들어가지고 인형 뽑듯이 여기
지금 여수 온 것 같지가 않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이 말이에요.
여수가 아닌 것 같다니까 지금 얘가.
잘 꾸며놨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바다를 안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주 존나 멀리 왔잖아 지금. 거의 끝으로 왔는데 감흥이 없어 별로.
그렇지. 짤시간 올려놓은
내일 대야 할 거야.
좋아요. 좋아요.
내가 어제까지만 해도 여수 별로 그냥 그랬거든. 솔직히 안 와도 되거든 솔직히. 근데 한번 오고 싶어졌어.
인정?
와이프랑 같이 오고 싶어졌는데.
아, 그 한 명이 정섭일 수는 없으니까.
그럴래?
근데 여기 자리 원래 형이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주인공이?
아니,
괜찮아?
네가 주인공이야.
상관없어. 니네가 주인공이지.
그래요. 내가 주인공이야.
현대, 아까 내일 현대 오지. 와.
내가 언제?
형님들 내일 봐요.
20년 됐을걸 형이 나랑? 아닌가?
고등학교 때 처음 보고 내가 고3 때 고2 때.
고등학교 때니까 거의 18년 됐겠다? 17년, 18년. 아, 진짜 오래됐다. 터치 존나 많이 할 거고 분명히 한 100번 할 거고 깨 한 100번 한다. 어떻게 보면 나는 형 대혁 형 때문에 친해진 거야. 어찌 그 아파트 단지 거기 무슨 행사 공연 있잖아.
그치. 그래, 나 밀어.
그때 만났는데 계속 형이 거울을 보길래 그냥 초반에 그랬지.
너가 지었잖아, 밀어. 이렇게 큰 거를
아니 초면인데 내가 형 미러 형이랑 불러도 되냐고. <laughs> 왜? 형이 거울 보시길래요. 초면에.
그러니까.
그게 몇 년 전이지?
아니, 좀 됐어.
그게 나 태국 가기 전이야. 막 10년 정도 됐어 그거. 맞아. 우리 한창 배틀러 갈 때 GYT 되니까.
나도 그때 이때였으니까.
아, 민철이랑 나랑은 어차피 뭐 니네 둘 때문에 알게 됐지만은 솔직히 우리 이제 셋이
아, 원래 나는 형 얼굴은 알았어. 옛날 비보이 할 때 얼굴 알았는데 얘기하면서 이렇게 한 거는 형 때문에.
난 너 몰랐어.
아, 그래? 아, 형이 좀 유명하게 했어 옛날에.
존나 잘생겼잖아.
잘생긴 걸로. <laughs> 비보이 말고.
애기 나니까 어때?
언제 났지?
너 같으면 어떻겠냐?
<laughs> 나봤어야 알지.
모르지, 안 나가서.
나봤어야 알지. 내가 결혼도 안 했는데.
나봐, 네가.
<laughs> 막 눈물 흘렸어? 나을 때? 막 할 때?
흘렸지.
아니, 그거네. 새로운 감정이래.
새로운 감정? 아, 장혜영.
나는 내 애기를 숫자로 표현할 수 있어. 천사.
아, 오래 살아요.
너 지금 찍고 있지 지금?
<laughs> 찍고 있어서 그래.
야, 축하한다.
축하해요.
민철이도 빨리 결혼해야지, 이제.
응? 이번 생은 틀렸어.
41이잖아. 야, 그다음. 잠깐, 잠깐, 잠깐. 아, 손 잡는 거부터. 잠깐만. 하나.
분위기 내는 거지 남자 셋이서. 짠.
짠. 우리 왔다고 마티니인가 뭔가 이것까지 만들어주고.
술 중에 마티니가 제일 맛있는 거야.
이게 뭔데, 마티니가?
진이라는 그런 그 향이 나는 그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있어.
지금 딱.
열매 같은 게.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돼? 저런 거 채소 같은 그런 거를 증류시킨 거지.
형은? 형은 결혼 안 하냐?
하겠지.
자,
오늘 니네를 봄으로 인해 가지고 진짜 한 1년 정도는 진짜 니네 안 봐도 존나 열심히 잘 살 자신 있을 것 같아.
뭐라고 얘기해?
자, 이제 택시를 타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 10시. 밤 10시에, 아니 아침 10시에 오자마자 맥주 먹는 태?
아주 꿀맛입니다.
인천에서 비행기 타고 아침에 오자마자 맥주 먹는 현태.
왔는데 밥을 안 주니까 좀 취해야겠어.
왔으면 밥을 줘야 되는데 안 주더라고. 설거지만 하고. 이거는 저기 멸치와 딴 나라에 올라가는 건가요?
그러겠지?
딴 나라 구독자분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저희는 4시간 자고 지금은 라마다 호텔로 갑니다. 오늘의 진짜 목적지
뭐야, 멈췄어.
가서 재밌는 모습을, 아이 씨발.
기대하세요.
가서 재밌는 모습을, 아 이런 거 못하겠어.
재밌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라마다 호텔로 고고 갑니다. 와우, 날씨 미쳤어 오늘. 라마다 프라자 호텔 왔습니다. 일단 여기가 테라스 미쳤어요. 방이 너무 이뻐갖고 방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냉장고는 이렇게 미니 냉장고 이렇게, 그리고 화장실에 이런 기본적인 거, 뭐 샴푸라든지 이렇게 이거 고급스럽게 칫솔, 뭐 치약, 뭐 어느 호텔가 다 있는 거 깔끔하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해놨네. 금고 발견. 누가 털어갔네? 아, 이제 진짜 자야지. 저는 여기서 이렇게 바다를 바라보면서 잠을 자겠습니다.
민철이 형 사진 하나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오늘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비행기 타고 온 사람, 그리고 오늘 새벽 5시까지 술 먹고 3시간 자고 일어난 사람, 지금 이러고 있어요.
좋네, 진짜.
아직 1시인데 또 술 먹어.
여수 라마다 강추입니다, 여러분.
와, 진짜 대단하다, 체력. 인정?
이거 잠깐만, 이거 멸치와 딴 나라에 올라가는 거예요?
라마다
아, 그럼 이거 다리 좀 길게 튜닝해주면 안 돼요?
당연하지.
구독자도 있는데?
<laughs> 그래.
다리 좀 길게 좀 해주세요.
지랄하고 여기 자르고 이거 붙이면 되지. 아, view가 예술이다. 근데 형, 이렇게
라마다 호텔에서 잠자는 시간이 아까워요. 라마다
시간이 아까운 관계로 지금 수영장을 갑니다. 저희 다 같이 수영장 go go!
싱.
출발하겠습니다.
나 나오냐? 나 나와?
여기 봐요, 화면. 화면 봐요.
여기 어때?
아, 너무 너무 좋네요.
수영장 라마다 프라자 호텔 처음 왔는데 수영장 괜찮은 것 같아?
아, 진짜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오늘 여자친구를 <laughs> 찾아보죠 뭐.
수영은 기르는 거야? 괜찮은데 수영?
지금 저 엄마가 자꾸 자르라 그러는데 제 스타일대로 살려고요.
<laughs> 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물 들어가자.
고고 갑시다. 여기는 라마다 프라자 호텔 컴바인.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잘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빵빵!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 위로 올라가야 되겠어.
깨?
너무 좋은데 내일도 있으니까
저 드론 얼마야?
가자.
아, 얼마인지 나중에 물어보고 가자고.
그래, <laughs> 추워 죽겠어.
하지도 않을 거잖아, 너.
어차피 안 사, 못 사. 그거 얼마 안 해.
아, 형들이 뭐라고 할만하네.
얼마 안 하게 생겼어.
문실했어.
아, 팔에 문신했어. 이거 문신.
520D, 520D 타고 다니면 약간 존나 건달이야, 건달.
먹어볼게요.
야, 가자, 돈 받으러.
야, 깜짝이야.
새 타임이래요. 아, 모자이크 처리 다 해드려요.
수고하세요.
아, 웃겨.
감사합니다.
웃기다, 웃겨.
그거 같아, 그거. 영화 허 포스터, 허 포스터.
그거 뭐예요 또?
영화 허 포스터 있어.
허 있어, 아저씨.
정말. 아, 캐릭터 엿된다, 얘.
아, 존나 웃기다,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수영을 끝내고 핫플레이스로 갑니다. 이순신.
식당 정하고 있어요 지금. 과연 오늘 저녁은 뭘 먹을지 기대가 됩니다. 띠용.
똥으로 가득.
야, 여기가 교동거리지. 교동시장, 콩물거리 여수. 오늘 저녁은 여기서 먹겠습니다.
와, 근데 남자 4명이서 갤럭시 4개는 진짜 드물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주세요. 여기 하나.
맛있겠다.
알기만 하지 친하지 않아.
친하진 않지. 내가 별로 안 좋아해.
밥 안 주잖아요, 촬영하고.
기대한 맛은 아니네.
일단 하고 여길 아까워하지 마.
정산해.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야, 그래도 사람들 많은 거 보면 코로나 같지가 않아.
딴나라님 어디 가세요?
평포대.
경포대 여수인데? 이거 뭐 마을 이장님처럼 뒷짐을 지고 다니시네.
야, 월미도인 것 같아, 월미도.
월미도야 여기.
월미도라뇨, 형. 여수 와가지고.
아,
여기가 낭만포차 거리야. 그 유명한.
여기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짧네요, 구간이.
또 없네.
비싸. 여수라고 여수밤바다 노래 나오네요. 뒤에서
많이 있잖아요, 다양하게.
여수의 마지막 밤은 스파게티 먹으러 왔어요 저희.
여러분,
여수 스파게티.
이 뭔 개소리야!
마지막 밤은 그냥 이렇게 바다 보면서 간단하게 먹고 호텔로 들어가기로 했어요. 팬티.
남대문 시장에서 엄마가 물건을 하거든요.
아, 미안해.
근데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실크 소재로 너무 좋다고 찾더니 벌칙 게임 당한 것처럼 느낌이 이거 팬티야. 팬티야. 근데 웃긴 거는 형, 이게 어울려. 이게 뭐 옷이랑 패션에는 어울려.
어울려.
근데 촉감은 기분이 더러워요.
야, 야, 야.
1일차부터 알아.
여수형이 한마디 해요? 미러형 한마디 해.
맨날 이제 바쁜 일상을 살다 보니까 다 같이 손 한잔 하시죠.
와, 너무 듣기 좋은 인터뷰였습니다.
짠! 짠!
제가 오늘 기분이 좋아니까 키스 한번 해드릴게요.
이거 어디에 올라가는 거야, 근데 이거?
채널도 구독자도 없는데 자꾸 구독자.
아, 형 진짜
지금 누가 보면
좋아요 좀만 눌러주세요.
뭘 진짜야.
독자 여러분, 제가 컨텐츠는 족같아도 다른 거 봐도 돼요. 하지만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슈퍼챗 쏘달라고 한 적 없어요. 슈퍼챗 쏘라고 그러니까.
미친년 곡괭이 쳐.
아, 저도 탈세하고 싶고 진짜 국밥값 좀 주세요. 형님, 술이 비었습니다.
졸라 웃긴 것 같아.
그래.
개웃기네 진짜.
독자 여러분, 언젠가 만나겠죠? 저희가.
귀여워.
귀엽게 생겼다.
와, 나 미쳤다. 3D 구름이라 저 잡아야지. 와, 보이지도 않는다 이제. 와. 드론 촬영 중. 라마당 프라장.
어떻게 되는지 보여줘야죠.
재밌게 놀다 갑니다. 아, 자느라 조식을 못 먹어서 아쉽네. 어젠 날씨가 흐렸고 오늘은 날씨 예술인데 오늘 같은 날 수영장 들어갔어야 했는데 좀 아쉽네요. 그래도 뭐 즐겼으니까.
대화 존나 안 돼, 진짜.
사장은 니네 대표는 봐봐. 야, 니네 대표는 거기다가 내 얘기 들어봐봐. 스밀크미 거기다가
형님이 데리고 온 맛집 사람 많나 보네. 맛집이 맛집인가 보다. 줄 서 있는 거 보니까.
저렇게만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거의 1시간 달려왔잖아 여기. 맛집인가벼.
기술 들어갑니다.
구독자 여러분, 여수의 토박이 냉면집이래요. 줄 많이 있으니까 좀 일찍 일찍 다닙시다. 빨리 와야.
열무냉면 맛집에 왔어요. 아, 30분 기다렸다. 이거 먹으려고. 맛있게 드세요.
와, 열무냉면 맛이 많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국밥도 괜찮다. 국밥도 맛있어.
이거 멸치와딴나라 구독자 채널이죠? 아, 반갑습니다. 항상 늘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즐겨찾기 알람 설정.
국밥 개 맛있고 열무 개 맛있고 진짜.
진짜 맛있어.
내가 어제까지만 해도 여수 별로 그냥 그랬거든. 솔직히 안 와도 되거든 솔직히. 근데 존나 맛있어가지고 한번 오고 싶어졌어.
인정?
와이프랑 같이 오고 싶어졌는데. 진짜 맛있어.
여기 줄 서서 먹은 보람이 있다.
존나 맛있어 진짜.
가자.
내가 그 호텔 조식만 안 먹었어도 진짜.
쟤 얼마나 처먹. 와, 카페 진짜 예쁘다.
근데 하고 싶진 않고. 야, 니네 사진 한번 찍어줄게. 나 사진 남겨주고 싶다.
와, 블링블링하네 카페가.
일단 지금 놔두고.
응. 야, 뭐야 여기. 원래 잡자 자리 저기 좋잖아. 형가 저기 좋지 않아? 자리는? 오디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디 맛있겠다. 여수의 마지막은 여기 이쁜 카페에서 마무리를 합니다. 형들 앞에서 드론 띄우고 직업정신 난리 났어. 사진 찍고 영상 찍고 형들 난리 났어. 드론 보이나? 이거. 와, 공기 존나 좋다. 형 재밌었어요. 갈게요. 가요. 됐어.
안 되겠다.
형 운전하느라 고생했어요. 형 덕분에 재밌게 놀다가 가요.
영상 재밌게 올리고.
서울 오면 연락해요.
깨.
깨.
뒷모습까지 찍어줘.
응.
우울하니까. 자, 조심히 가고.
가영 수고.
아, 조심히 가라. 부럽다 창이다.
아무튼 뭐 자주 연락하면 되잖아.
허리 조심하고.
자주 연락하면 되잖아.
그래, 서울에서 보자.
여기는 여천역. 저희 이제 서울로 갑니다. 재밌게 놀았어 여수. 얼굴 탔네?
응?
잘 돼 있네.
주방에 다 나와 계시네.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갖고 그렇지.
세팅이 다 완전 진짜 잘 무조건 잘 나와.
새 냄새나.
저희 첫 고객인데 기대가 되네요.
기대가 됩니다.
오늘 3개 업체가 붙었습니다, 여러분.
네 개야, 마케터 미러까지.
업체가 4개가 붙었습니다, 여러분. 과연 어떤 영상이 나올지 보시죠.
그
가자, 일단. 야. 아, 일단은.
나한테 시간 5분.
여수의 둘째 날 여수 라마다 프라자 호텔에 왔습니다.
야, 나한테 5분만 시간 줘. 5분만.
지금 방 앞인데 기대가 됩니다.